야, 시나야.
아,
야, 그 뭐지? 그 스쉐.
아, 아.
일주일 남았어. 일주일 뒤에 죽어.
드디어 죽는구나, 스톰 섀도우.
<laughs> 아, 그니까, 야, 나 그 뭐지?
아, 빨리 좀 죽, 진짜. 아,
그래서 내가 스톰 섀도우 잘 가라고 작별송 개사했는데 우리 같이 부를래?
응. 그래. <laughs>
사실 이 노래가 너무 숨이 차서 나 못 부르겠어. <laughs>
그래, 우리 같이 부르면 그나마 낫지 뭐. 아, 스톰 섀도우 제발 빨리 꺼졌으면 좋겠다.
어, 그래. <laughs> 그러면 내가 개사한 거랑 MR이랑 해서 보내줄게.
오케이.
응? 공성에 들어가 픽하는 시간이 30초.
로딩 기다리며 폰 보는 시간이 1분.
그러다 불길을 적조합 확인한 3초.
내 눈에 들어온 하얀색 면봉이 개극혐. 나무도 10번만 찍으면 된다는 진실.
11번 찍어도 대처를 쓰는 현실.
스쉐 박은 내 주들기 모두 다 소실.
그 사이 사정강 우리 팀 타워는 모두 손실.
제대로 물 올라온 뒤를 따봐도 사전광. 폼 잡고 DT로 시야를 봐줘도 사전광.
드디어 못 참아 채창에 화풀이 하다가도 다음 한타 또 터져 나 멘탈이 터져.
채창에 징징대 쓰는 게 어느덧 30번. 한타 때 막힌 캐 바꿔본 횟수만 6번.
방템을 하나 더 찍고 한타 다시 합류해도
아식하게.
다시 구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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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다가 나 멘탈 붕괴 일으킬 것 같아.
계속해서 다시 사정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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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정방
화려하게 quadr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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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uadra
선이 보인다. 오늘 밤 내 몸은 흑화한다.
어느덧 시간은 반년이 흐르고 스쉐 삭제 좋아하다 적으로 만나 시발.
씨발 방템을 두르고 매핑을 하면서 방정을 다 떨고 당당히 딜렀다.
제노사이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적팀을 능욕하고 있다. 전광판을 보고 빡쳐
빡쳐. 스쉐가 그림자라는데 이놈이 흰옷의 존재감 너무나 넘쳐서 미쳐 재밌는 드립이 올라와 재치 다 까이고
미쳐. 시비를 걸어서 대답을 치다가 따이고 이제는 구차가 솔플하려고 하다가도 회피기 없는 순간에 또다시 따여.
이제는 고차가 집사게 계란화 시작하란 내 클랜원 그 말을 믿고 시작해도 난 그냥 트롤.
내일은 혹시 기대를 걸어보며 셀렉하니
다시
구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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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심하면 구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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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르고
언젠가는 나 스쉐가 죽게 될 것만 같아.
다시 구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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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딜 죽인다.
계속해서
살아 돌아갈 생각은 마라.
아라시카게의 검은 부러지지 않는다. 날 이렇게 만들다니. 잘 있었나, 형제야. 이제 죽을 때다. 지옥이 온 것이 나의 적은 누구인가? 한심한. 내 걱정도 마라. 도와라. 유감이다. 나쁘지 않아. 도와라. 고맙다, 형제야.
손에 좀 익었다 자랑질 하려다 트롤짓, 공식을 망쳤다 분풀이 하려고 트롤짓.
마침내 빡쳐서 입을 좀 털어보다가 신고빵을 맞고 제재당해 부캐 돌린다.
하지만 이제는 사라진다 스톰 섀도우. 손에 좀 익으니 사라진다 스톰 섀도우.
금이 간 날 잠적 아직 복구도 못했는데
이제 사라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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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라져.
아련하게 사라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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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라져.
다른 사람은 이미 꿀을 다 빨았는데
나는 이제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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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야
허무하게 뒤늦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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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늦게.
스톰 섀도우 아쉽지만 이제 널 보낼게.
다시 신캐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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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캐로.
깔끔하게 리뉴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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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뉴얼.
내가 썼지만 방금 건 조금 에바였다.
이제
Goodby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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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bye. 깔끔하게 보낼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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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낼게. 스톰 섀도우 너는 내게 모욕감을 줬어.